네, 말씀 감사합니다. 이어서 우리 아이들의 올바르고 건강한 교육을 위해 동분서주 맹활약하고 계시는 우리 나쁜 교육에 분노한 학부모연합의 송혜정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학부모 대표로 나왔습니다. 필라델피아에 평화의 소녀상을 세운다는 말을 듣고 아, 정말 제가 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정말 억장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이것은 평화의 소녀상이 아니고 저 소녀상은 거짓의 상징입니다. 지금 옆에서도 평화의 소녀상 옆에서 그 모자를 씌우고 그 옆에 저걸 지키고 있는데 이미 저 위안부는 벌써 종교화가 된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을 전복시키려고 하는 세력들이 반일, 반미를 부르짖으며 이 나라를 전복하기 위해서 반일을 위해서 내세운 것이 바로 이 위안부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위안부를 찾아내어서 증언록이라고 해서 이 위안부를 마치 엄청난 사실인 것처럼 역사를 왜곡하고 이렇게 했지만 지금 오랜, 오랫동안 여기 계신 우리 김병헌 소장님을 비롯하여 많은 시민단체들이 그 증거를, 그, 그 증언집 자체에 어, 그 증거들을 다 찾아내어서 일일이 다 반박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세력들이 비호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 거짓을 끝까지 비호하고 있는 것이 참으로 안타까울 뿐입니다. 필라델피아에 계시는 한인 어, 우리 교포, 교포들에게 정말 부탁을 드립니다. 미국 사회에서 대한민국 사람인데 불구하고 미국 사회에서 당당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대한민국 국민이 존경을 받아야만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거짓을 상징하고 사기를 상징하고 왜곡을 상징하는 이 소녀상을 그 필라델피아에 세운다고 하니 이거는 정말 국가적인 망신이고 조금만 똑똑한 사람이면 조금만 논리적이고 조금만 합리적으로 역사를 들여다보면 이 위안부가 얼마나 철저한 거짓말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유학 간 학생들이나 미국에서 공부하고 있는 학생들 조금만 똑똑하면 이것이 어떤 거짓인지 분명히 확실하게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 학생들이 받는 부끄러움을 여러분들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필라델피아 한인회에 부탁드립니다. 필라델피아에 이 우상과 같은 말도 안 되는 저 소녀상을 세운다는 그 자체가 국가적인 망신이며 정말로 창피한 일입니다. 학부모로서 부탁드립니다. 미국으로 공부하러 가는 많은 학생들이 있고요. 미국에서 지금 커가고 있는 우리 후손들이 있습니다.
우리 국가의 대한민국의 자유 대한민국의 위상을 위해서라도 이 소녀상은 절대로 세우시는, 세우시면 안 됩니다. 지금 거기에서도 모든 한인이 아니라 대부분은 다 그냥 착한 마음으로 그냥 그러려나 보다 그냥 무심코 지나가겠지만 거기서 앞장서는 몇 사람이 이 짓거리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거기 계시는 한인 여러분들 정신 바짝 차리시고 이들의 이 악행을 막으셔야 됩니다. 지금 우리들도 미약한 힘이나마 우리 자손들을 바로 세우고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서 우리가 지켜낸 자유, 우리가 지켜낸 정의와 우리가 지켜낸 이 진실을 그대로 후손들에게 물려주기 위해서 미약한 힘이나마 여기 나와서 이렇게 진실을 외치고 있습니다. 진실은 반드시 밝혀집니다. 증언집에 나와 있는 증언을 보십시오. 그 증언이 수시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증언입니까? 그리고 여기서 내 보낸 증언 자료, 정말 확실한 자료들, 저번에 보여주, 보여드렸던 집단 사살 당했다고 위안부를 일본군이 이전할 때에 불편하니까 집단, 사, 집단 사살했다는 그것을 어, 박원순 시장 때 세계 포럼까지 했던 그 사진이 일본군 남자의 사진이었다는 것을 그대로 실체를 증명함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된 판인지 이 거짓에 대해서는 모두가 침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반드시 밝혀집니다. 그 진실이 밝혀졌을 때에 우리 필라델피아에 있는 우리 한인의, 한인의, 우리 한인들이 그 부끄러움으로 미국 땅에 살아가는 것이 부끄러운 민족이 되지 않기를, 부끄러운 대한민국 사람, 욕듣는 대한민국 사람, 미국 사람, 미국인이나 다른, 다른 사람들 볼 때 저것들은 거짓말하는 집단, 저것들은 반일 반미하는 집단, 저것들은 사기치고 거짓말로 국민들을 세뇌하는 집단, 그 세뇌에 빠져들은 개돼지와 같은 집단이라는 그런 욕을 듣고 싶지 않으시다면 필라델피아의 저, 저 빌어먹을 저 우상, 이미 종교화돼 만든 저 소녀상을 절대로 세우시면 안 됩니다. 필라델피아 어, 한인회 여러분들 정신 바짝 차리고 이것을 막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